안녕하세요. 3분 홈피트니스 시간입니다. 하늘은 맑고 날씨는 아주 따뜻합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렇게 야외에 나와 있는데요. 여러분들도 이 밖에 나와 있다는 마음으로 맑은 공기 마시는 느낌으로 저희와 함께 3분 홈피트니스 함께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저희가 지난주에는 요가 동작들을 좀 배워봤는데 네, 이번 주는 어떤 동작들을 배워볼 건가요?
네. 자, 이번 주부터는 잘못된 생활 습관과 자세로 인해서 틀어진 골반과 척추를 바로 세우며 필라테스 근력 운동을 통해서 부드럽지만 강인한 몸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네, 이번 주부터는 저희가 필라테스 동작들 배워볼 건데요. 그럼 필라테스 동작 중에 오늘은 어떤 동작을 배워볼 건가요?
오늘은 roll up and down 그리고 basic bridging 동작입니다.
네, 척추를 강화시켜 줄 수 있는 roll up and down 그리고 뭐였죠?
Basic bridging입니다.
네, basic bridge까지 지금 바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 팔을 앞으로 뻗은 상태에서 턱끝을 놓고 허리를 곧게 세우십니다. 두 다리는 주먹 하나 사이 발끝을 당기셨다면 크게 들어 마시고 내쉬는 호흡에 머리부터가 아니라 꼬리뼈, 엉덩이에서부터 천천히 말아서 내려갑니다. 그대로 마시면서 stop. 내쉬는 호흡에 머리부터가 아니라 다시 한번 엉덩이 꼬리뼈에서부터 말아서 올라오시는 거예요. 그렇죠. 많이 내리실 필요 없죠. 자, 마시고 손끝 시선. 내쉬면서 꼬리뼈에서부터 말아서 그대로 끌어올립니다. 후. 좋습니다. 자, 마시고 내쉴 때 마시고 내쉽니다. 깊이 들어 마시고 엑셀 내쉬면서 마시고 자, 이렇게 5번만 더 반복합니다. 마시고 내쉬면서 꼬리뼈 올립니다. 마시고 down. 마십니다. 둘. 반복합니다. Down. 셋. 내려갑니다. 넷. 내려갑니다. 다섯. 자, 먼저 등을 바닥에 대고 누워줍니다. 이때 두 손은 힙 옆에다 놓으시고요. 두 다리는 주먹 하나 사이, 발끝은 11자입니다. 자, 등은 편안하게 바닥에 대셨을 때 호흡을 깊게 들어 마시는 호흡에 허리를 잘록하게 컬을 만듭니다. 내쉬는 호흡에 골반을 앞으로 밀어 올리시면서 포크레인으로 흙을 퍼올리듯이 마시고 그대로 기다립니다. 내쉴 때 어깨, 등, 허리, 엉덩이 순으로 천천히 내려옵니다. 마시는 호흡에 엉덩이는 바닥에 닿고 오리 엉덩이처럼 허리를 잘록하게 만드세요. 네, 좋습니다. 내쉬는 호흡에 엉덩이에서부터 포크레인을 말아서 올리시는 거예요. 후. 그렇죠. 머리 바닥. 네.
마시면서 허리 척추 기립근과 엉덩이 그리고 대퇴부에 힘을 주시고요. 내쉬면서 어깨, 가슴, 등, 엉덩이 바닥으로 천천히 내려가세요. 좋습니다. 주먹 하나 유지. 후. 마시고 내쉬면서 down 하나. 마시면서 curl. 내쉬면서 roll up. 마시고 내쉬면서 down. 다시 한번 갑니다. 마시고 골반. 내쉬면서 포크레인. 후. 마시고 기다립니다. 내쉬면서 down. 자, 반복합니다. 마시고 내쉬면서 roll up. 마십니다. 내쉬면서 어깨부터. 자, 두 번 더 합니다. 내쉬고 후. 자, 최대한 허리와 엉덩이, 허벅지에 힘을 주시면서 마지막 마시고 허리 curl. 내쉬면서 말아올리죠. 다시 한번 어깨부터 차근차근 등, 허리, 엉덩이 순으로 분절 운동 통해서 내려옵니다.
저희가 roll up and down 그리고 basic bridge까지 다 배워봤는데 저는 하면서도 내가 바보구나.
네. <laughs>
내가 왜 이걸 따라하지 못하고 호흡을 하는 게 참 어렵더라고요.
네.
시청자분들 어떻게 하면 좀 쉽게 따라할 수 있을까요?
일단은 처음에 마시고 내쉬고 호흡에 집중하시는 것보다 동작을 수행하실 때 호흡의 흐름을 끊기지 않게끔 하시는 게 먼저 포인트입니다.
네, 이렇게 호흡보다는 동작에 중요하게 생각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그럼 내일은요, 어떤 동작 배워볼 건가요?
내일은 single leg stretch 그리고 hamstring pull입니다.
네, single leg stretch 그리고 hamstring pull. 저희가 영어 동작이라서 좀 어려운데 내일 직접 보고 따라해 보시면 잘 따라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럼 내일 이 시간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허리를 곧게 세우십니다. 두 다리는 주먹 하나 사이 발끝을 당기셨다면 크게 들어 마시고 내쉬는 호흡에 머리부터가 아니라 꼬리뼈, 엉덩이에서부터 천천히 말아서 내려갑니다. 그대로 마시면서 stop. 내쉬는 호흡에 머리부터가 아니라 다시 한번 엉덩이 꼬리뼈에서부터 말아서 올라오시는 거예요. 그렇죠. 많이 내리실 필요 없죠. 자, 마시고 손끝 시선. 내쉬면서 꼬리뼈에서부터 말아서 그대로 끌어올립니다. 후. 좋습니다. 자, 마시고 내쉴 때 마시고 내쉽니다. 깊이 들어 마시고 exhale 내쉬면서 마시고 자, 이렇게 5번만 더 반복합니다. 내쉴 때 어깨, 등, 허리, 엉덩이 순으로 천천히 내려옵니다. 마시는 호흡에 엉덩이는 바닥에 닿고 오리 엉덩이처럼 허리를 잘록하게 만드세요. 네, 좋습니다. 내쉬는 호흡에 엉덩이에서부터 포크레인을 말아서 올리시는 거예요. 후. 그렇죠. 머리 바닥. 마시면서 허리 척추 기립근과 엉덩이 그리고 대퇴부에 힘을 주시고요. 내쉬면서 어깨, 가슴, 등, 엉덩이 바닥으로 천천히 내려가세요. 좋습니다. 주먹 하나 유지. 후. 마시고 내쉬면서 down 하나. 마시면서 curl. 내쉬면서 roll up. 마시고 내쉬면서 down. 다시 한번 갑니다. 마시고 골반. 내쉬면서 포크레인 후. 마시고 기다립니다. 내쉬면서 down. 자, 반복합니다. 마시고 내쉬면서 roll up. 마십니다. 내쉬면서 어깨부터. 자, 두 번 더 합니다. 내쉬고 후. 자, 최대한 허리와 엉덩이, 허벅지에 힘을 주시면서 마지막 마시고 허리 curl. 내쉬면서 말아올리죠. 다시 한번 어깨부터 차근차근 등, 허리, 엉덩이 순으로 분절 운동 통해서 내려옵니다.
저희가 roll up and down 그리고 basic bridge까지 다 배워봤는데 저는 하면서도 내가 바보구나.
네. <laughs>
내가 왜 이걸 따라하지 못하고 호흡을 하는 게 참 어렵더라고요.
네.
시청자분들 어떻게 하면 좀 쉽게 따라할 수 있을까요?
일단은 처음에 마시고 내쉬고 호흡에 집중하시는 것보다 마시고 내쉬면서 꼬리 봅니다. 마시고 down. 마십니다. 둘. 반복합니다. Down. 셋. 내려갑니다. 넷. 내려갑니다. 다섯. 자, 먼저 등을 바닥에 대고 누워줍니다. 이때 두 손은 힙 옆에다 놓으시고요. 두 다리는 주먹 하나 사이, 발끝은 11자입니다. 자, 등은 편안하게 바닥에 대셨을 때 호흡을 깊게 들여 마시는 호흡에 허리를 잘록하게 curl을 만듭니다. 내쉬는 호흡에 골반을 앞으로 밀어 올리시면서 포크레인으로 흙을 퍼올리듯이 마시고 그대로 기다립니다.
안녕하세요. 3분 홈피트니스 시간입니다. 하늘은 맑고 날씨는 아주 따뜻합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렇게 야외에 나와 있는데요. 여러분들도 이 밖에 나와 있다는 마음으로 맑은 공기 마시는 느낌으로 저희와 함께 3분 홈피트니스 함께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저희가 지난주에는 요가 동작들을 좀 배워봤는데 네, 이번 주는 어떤 동작들을 배워볼 건가요?
네. 자, 이번 주부터는 잘못된 생활 습관과 자세로 인해서 틀어진 골반과 척추를 바로 세우며 필라테스 근력 운동을 통해서 부드럽지만 강인한 몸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네, 이번 주부터는 저희가 필라테스 동작들 배워볼 건데요. 그럼 필라테스 동작 중에 오늘은 어떤 동작을 배워볼 건가요?
오늘은 roll up and down 그리고 basic bridging 동작입니다.
네, 척추를 강화시켜 줄 수 있는 roll up and down 그리고 뭐였죠?
Basic bridging입니다.
네, basic bridge까지 지금 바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 팔을 앞으로 뻗은 상태에서 턱끝을 놓고.